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변전 설비에 나오는 모든 개폐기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개폐기는 이러한 상황에서 쓰고 저런 개폐기는 또 저러한 상황에서 쓰고 얘랑 얘랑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러한 것들 너무 혼돈되시는 거 여러분들 예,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최대한 저 나름대로 정리를 했으니까요. 어, 요 강의만 들으시면 아마 개폐기 헷갈리시지 않을 거라고 단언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강의 방식을 어, 뭐 개폐기 하나하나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비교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비교한다는 얘기는 그 두 개의 개폐기가 헷갈린다는 뜻이겠죠. 예, 무슨 말인지 강의 들으시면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단로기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단로기라고 하는 친구는 바로 disconnecting switch의 약자로서 디에스, 예, 요렇게 약호가 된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림을 그리면 개폐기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스위치와 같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단로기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무부하 시에 뭐하다? 무부하 시에 에만, 무부하 시에만 선로를 개폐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좀 더 단답답게 아, 무부하 시 선로로부터 기기를 분리, 구분할 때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아, 무부하라고 하는 것은 전류가 없는 상태고 어, 당연히 단로기는 전류가 없는 상태에서만 개폐를 해야 되는 거죠. 어, 그렇죠. 그러니까 차단기랑 같이 어, 사용이 되는 겁니다. 어, interlock을 하면서요. 차단기랑 같이 어, 단로기가 쓰이는 이유이기도 하죠. 차단기가 먼저 내려가야 전류가 안 흐르니까 그때 단로기를 조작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이 단로기라고 하는 친구가 만약 이렇게 전류가 흐르고 있을 때 이 친구를 어떻게 해요? 열거나 닫게 되면은 뭐가 생겨요? 아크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부하 시에만 뭐 어떻게 해줘야 돼요? 무부하 시에만 개폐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전류가 흐를 때 또는 뭐 전압의 차이가 있을 때 개폐를 하게 되면은 아크를 발생시키고 차단기는 이 아크를 소호하는 능력이 있으나 이 단로기는 이 아크를 소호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무부하 시 선로로부터 기기를 분리, 구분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 따라서 이렇게 되겠죠. 아, 아크 소호 능력이 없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되죠. 자, 그러면 이 단로기라는 친구와 비교할 친구를 한번 찾아볼게요. 바로 선로 개폐기입니다. 선로 개폐기. 그래서 얘는 뭐다? 라인 스위치라고 해서 약호가 엘에스가 되는 겁니다. 어, 약호가 엘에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달로기와 매우, 아니, 달로기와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뭐라고요? 얘는 달로기와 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런데 왜 그러면 선로 개폐기가 왜 있는 거야? 라고 물으신다면 달로기인데 어, 좀 덩치가 큰 달로기입니다. 그러니까 덩치가 큰 달로기예요. 그러니까 같은 기능을 가지는데 덩치가 크기 때문에 매우 높은 고압에서 엘에스를 써줘야겠죠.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특고압 표준 결선도를 보게 되시면은 어, 인입구 쪽에 보시면 디에스가 있어요. 그리고 디에스 옆에 이러한 주의사항이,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육십 킬로볼트 이상인 경우에는 엘에스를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요거는 뭐다? 의무입니다. 반드시 사용해야 돼요. 왜냐면은 전압이 육십육 킬로볼트 이상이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디에스로는 안 되고 덩치 큰 엘에스를 반드시 사용해 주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번 적어 볼까요? 자, 만약에 육십육 킬로볼트가 넘는다면 반드시 디에스 대신에 엘에스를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용해야 한다. 이거는 강제성이 들어가는 거죠. 무조건 어떻게 해야 된다? 사용해라는 얘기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육십육 킬로볼트가 넘으면 아, 디에스 대신에 엘에스를 사용해야 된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도 여러분들 정말 자주 묻는 친구죠. 바로 코스, 컷 아웃 스위치 대 브이에스 그리고 피에프입니다. 뭐예요? 파워 퓨즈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돈, 도대체 언제 피에프를 써야 되고 언제 코스를 써야 되는지를 많이 물어봐요. 왜냐하면 수면제 보면 코스 또는 피에프 뭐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적혀 있으니까요. 그래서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자, 피에프랑 코스랑 비교를 해드리면은 자, 코스는 삼백 킬로그램 용량이 킬로볼트 이하에서는, 이하에서는 코스가, 이게 중요하죠. 사용 가능하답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피에프도 삼백 킬로볼트 암페어 이하일 때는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 삼백 킬로볼트는 변압기 용량을 얘기하는 겁니다.
변압기, 자, 변압기 용량 삼백 킬로볼트 이하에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피에프는 그냥 다 사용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런데 코스를 왜 만든 거예요? 라고 물으신다면 삼백 킬로볼트, 삼백 킬로볼트 암페어, 어, 이하에서는 경제적인 이유로 코스를 쓰는 거예요. 피에프 써도 돼요. 돈 많으면. 어, 그러니까 어쨌건 상관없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조금 더 여러분들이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자, 이렇게 특고압 표준 결선도가 있어요. 자, 그럼 밑에 보시면은, 자, 이 친구들이 코스냐 피에프냐를 많이 물어보시는 거죠. 그래서 이 변압기의 용량이 아마 나올 겁니다. 이 변압기의 용량이 어, 만약 삼백 킬로볼트 암페어 이하라면은, 이하라면은, 아, 여기에 코스가 와야 되는구나. 피에프가 와도 되는 거예요. 맞죠? 둘 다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런데 삼백 킬로볼트 이하보다 훨씬 큰 친구가 왔다 했을 때는 뭐다? 코스는 쓰면 안 되고 피에프만 써야 된다는 겁니다. 결론은 여러분들 모르겠다 싶으면 뭐래요? 그냥 피에프 쓰고 오십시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 또 요 관련해서 또 잔잔한 질문들, 어, 자주 하는 질문들 또 정리해 볼게요. 자, 그래서 코스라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시다 보면 변압기 일 차 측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차 측에 피씨라는 이러한 기호가 나와요. 이 뭐 컴퓨터도 아니고 변압기 일 차 측에 뭐 컴퓨터로 뭘 봅니까? 뭐 이런 이상한 소리 하시는데, 자, 이 피씨는 primary, primary, 예, 가수 아닙니다. Cut, out, switch 이렇게 약자입니다. 어, primary가 뭐 주요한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뭐 일 차 측에 보통 코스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primary라는 약자를 쓴 것 같아요. 이 차 측에는 뭐예요? 주상변압기 이 차 측에는 어, 맨 코스와 같은 기능이지만 걔는 뭐로 부른다? 캐치 홀더라고 부른다고 여러분들이 또 뭐 공사기사 가시거나 어, 하면 또 아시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 피에프에 관련돼서도 어, 문제가 많죠. 자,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기호를 이런 식으로 쓰잖아요. 피에프든 아, 코스든 이런 식으로 씁니다. 맞죠? 자, 그런데 요러한 애들이 있습니다. 자, 요러한 애들. 가끔 가다가 요러한 애들이 나와요. 무슨 분전반도 아니고 요렇게 퓨즈가 표시가 되어 있어요. 또는 퓨즈가 요딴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도대체 얘네들은 뭐냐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은 요 두 심볼은 같은 심볼이고 얘는 특별히 저압에서 쓰는 심볼을 이렇게 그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압 퓨즈예요. 그래서 아마 변압기 뭐 이 차 측이나 조금 낮은 전압일 때 어, 기호가 심볼이 이렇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뭐 어려운 게 아니니까 요거까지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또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자동 고장 구분 개폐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동 고장 구분 개폐기의 약자는 에이에스에스입니다. Auto 섹션 스위치입니다. 그러니까 자동으로 섹션, 어떤 구역을 나눠준다, 어, 개폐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친구의 가장 큰 특징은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 Y, 천 킬로볼트 이하 특고압 간이 수전 설비 결선도에서 쓴다는 겁니다. 뭐라고요? 간이 수전 설비 결선도에서 쓴다고요. 자, 간이 수전 설비 결선도는 우리가 특고압 표준 결선도 세 개를 배우고 하나를 떨거지 하나 배웠죠. 뭐요? 간이를 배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간이, 이런 가라, 쉽게 말해서 가라라는 거죠. 이런 가라 수전 설비 결선도에서는 에이에스에스를 써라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네, 저희가 좀 전에 바로 이 디에스라는 친구를 배웠어요. 단로기 disconnector switch 배웠고요. 자, 지금 뭘 배우고 있어요? 에이에스에스를 배울 겁니다. 어, 그리고 얘랑 같이 가는 놈이 하나만 더 기억을 해주시면 에이에스에스가 아니라 I가 하나 더 붙은 에이아이에스에스를 이렇게 부를 겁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디에스에서 업그레이드를 해서 에이에스에스가 됐고 에이에스에스에서 업그레이드를 하니까 에이아이에스에스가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조금 더 휴대폰에 비유를 하자면 디에스는 뭐 갤럭시 사, 오 뭐 이런 애예요. 어, 그게 구데기 폰이죠. 자, 그런데 에이에스에스는 갤럭시 노트 이십이에요. 어, 제가 쓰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에이아이에스는 뭐예요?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에이에스에스랑 에이아이에스는 기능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디에스는 갭 차이가 너무 나잖아요. 갤럭시 파이브랑 노트 이십이랑 큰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디에스에서 어떤 기능이 추가된 거예요. 어, 디에스는 일반적으로 무부하 시에 선로를 개폐할 수 있잖아요. 얘는 당연히 그것도 가능하면서 어떠한 기능까지 추가됐다. 어, 말 그대로 오토잖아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뭐 어떤 과부하가 생겼을 때 과부하 시 차단을, 과부하 시 차단을 해준다. 어, 정말 좋은 놈이죠. 가격도 당연히 더 비쌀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제가 주장하는 게 뭐예요? 이러한 가라에서는 디에스 쓰면 망한다는 거죠. 이 막 끝장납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자, 여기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 천 킬로볼트 암페어 이하를 시설하는 경우 특고압 간이 수변전 결선도를 가지고 왔어요. 자, 여기에 여기에 뭐가 들어간다? 여기에 디에스가 오는 게 아니라 에이에스에스가 와야 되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자, 우리가 특고압을 볼까요? 특고압에서는 디에스를 써도 된다 했어요. 왜? 여기는 특고압은 말, 특고압 표준 결선도는 말 그대로 에프엠이에요. 차단기도 있어요. 위험해도 얘가 다 막아주잖아. 그러니까 얘 뭐 그런 기능까지 필요가 없다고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런데 이런 가라에는 이 차단기도 없고 이거 망한다고요. 디에스 쓰면 뭐 어떻게 고장을 뭐 차단할 거야. 이 파급되고 막 난리 난다고. 그러니까 무조건 에이에스에스를 써줘야 돼요. 이건 의무입니다. 어. 그러면은 에이에스에스 말고 노트 울트라, 아, 노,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 AIS 쓰면 써도 돼요. 당연히 에이에스에스보다 좋으니까 AIS 써도 돼. 어. 근데 야, 그럼 야, 점프야. 그럼 여긴 디에스인데 야, 나 돈 많아. 돈 많아. AS 쓸래. AISS 쓰지 뭐. 상관없다는 거예요. 디에스인데 ASS 써도 돼요. AISS 써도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다 써도 된다고요. 특고와 표준 결선도에서는 님 편하시는 대로요. 그런데 여기는 뭐다? 디에스를 쓰면 안 돼요. DS 있으면 망해요. 그러니까 AS, ASS, 최소 ASS 이상을 써줘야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요 에이아이에스에스에도 어떤 거다? 어, 단답이 나옵니다. 이건 뭐 깊게 안 물어봐요. 그래서 얘는 한글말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뭐라고요? 한글말만. 자, 얘는 뭐다? 기중형. 그러니까 에이에스에스에서 중간에 I가 붙었는데 얘가 뭐다? 기중형 에이에스에스예요. 그러니까 기중형 자동, 이름이 고장 구분 개폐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능은 똑같은데 어, 좀 더 업글된 놈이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물어보는 애도 있고, 뭐 기능을 쓰라는 거면 에이에스에스랑 같은 기능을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아, 기중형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것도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자, 이 에이에스에스라는 친구는 실제로 아까 제가 뭐라 했어요? 무조건 에이에스에스를 써야 된다고 했어요. 자, 그런데 삼백 킬로볼트 암페어에서 천 킬로볼트 암페어에서만 뭐다? 의무화입니다. 설치 의무화. 왜 이런 말이 나와 있냐면은 어, 그러면은 얘가 천 킬로볼트 암페어 이하라고 했잖아요. 이하라고요? 이하라고 했잖아요. 자, 그런데 어, 삼백에서 천에만 설치 의무화하면 삼백 밑으로는 뭐 상관없습니까? 아, 라고 하시는데 삼백 킬로볼트 암페어 밑에서는 ASS 당연히 써도 됩니다. 자, 그런데 얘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자, 삼백 킬로볼트 암페어 이하에서는 어, 인터럽트 스위치도 사용이, 얘는 의무가 아니죠. 그냥 가능하다. 에이에스도 써도 되고 어, 인터럽트 스위치를 써도 되고. 그래서 뭐 얘를 영어로 나타내면 아이엔티 이렇게 하고요. 어, 에스더블유 이렇게 나타냅니다. 자, 이러다 보니 문제에서 뭘 물어봐요? 어, 야, 그러면 에이에스에스랑 인터럽트 스위치를 비교해봐라 라는 문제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에이에스에스라는 친구와 어, 인터럽트 스위치를 비교해 볼게요. 음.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에이에스에스는 공부 다 했잖아요. 자, 얘는 뭐예요? 과부하 시 차단을 하는데 오토에 오토 자동 차단이 가능합니다. 얘는 과부하 시 얘는 자동이 아니라 수동 차단이에요. 그러니까 좀 낮은 어, 용량에서도 사용 가능하겠죠. 그리고 또 하나만 더 갈게요. 이, 얘는 좀 기억합시다. 도립 전류를 얘는 억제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억제 가능. 이렇게 할게요. 야, 얘는 도립 전류 억제하는 기능이 없습니다. 어, 조금 정확하게 그냥 수동 조작이 맞겠어요. 수동으로 과부하시 수동 조작을 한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삼 번 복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간이가 아니라 특고와 표준결손도 주의사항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어, 그러니까 디에스 대신에 자동 고장 구분 개폐기 사용 가능하다 했어요. 왜? 돈 많으면은 에이에스에스도 사용 가능해요. 기능이 더 좋으니까. 그런데 육십육 킬로볼트가 이상일 때는 뭘 해야 된다? 엘에스를 반드시 써야 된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아까 말한 거죠. 디에스도 되고 에이에스도 되는데, 다시 디에스도 되고 에이에스에스도 되는데 육십육 킬로볼트 이상이다 라고 문제에 나오면 얘는 엘에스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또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게 에이티에스와 에이엘티에스입니다. 어, 특히 전기산업기사 실기에 많이 나오는 친구인데 에이티에스는 뭐다? A가 뭐예요? Auto, T는 transfer, S는 스위치. 말 그대로 A, 자동, T, 전환, S, 개폐기가 되는 겁니다. 어, 자, 여기서 또 질문을 하시는 게 전환이 맞아요? 절환이 맞아요? 뭐 절체가 맞아요? 다 맞는 말인데, 자, 일제 잔재가 있다고 해요. 절체라는 단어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환이라는 단어를 쓰도록 해요. 예, 절체라고 해도 맞습니다. 어쨌건 간에. 자, 그래서 자동 전환 개폐기다. 에이티에스는요. 얘는 L이 뭐겠어요? 이 L이라고 하는 애가 바로 당연히 로드의 약자일 겁니다. 자, 그러니까 A는 뭐예요? 자동, L은 부하, T는 전환, S는 개폐기. 그러니까 외울 게 없다는 거죠. 약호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신다면. 자, 그러니까 요 두 개를 잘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적어놨죠. 에이티에스는 보조 배터리다. 에이엘티에스는 그냥 충전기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세요. 자, 무슨 말인고 하니, 자, 우리가 휴대폰에 충전 중이라고 합시다. 충전기를 통해서요. 근데 이런 망할 충전기가 갑자기 고장이 났어요. 자, 그러면은 야, 충전기가 고장이 났대. 그러면은 다른 걸로 충전해야지 라고 바꿔주고, 이게 바로 보조 배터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자, 그러면은 자동 부하 전환 개폐기는, 야, 나 충전기를 충전을 잘 하고 있었는데 이런 망할 충전기가 끊어지고 고장이 났어. 그러면은 어떻게 해준다? 야, 다른 새 충전기, 다른 전원으로 돌려줄게. 가 자동 부하 전환 개폐기입니다. 간단하죠? 이것을 좀 더 유식한 전기의 용어로 표시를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제가 조금 약소화, 간소화했는데, 어, 일단 에이티에스는 공장 또는 병원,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반드시 전원이 켜져 있어야겠죠. 자, 이러한 곳에서 정전 시, 만약 정전이 되었을 때 자동으로 비상발전기로, 어, 그러니까 비상발전기, 이 G가 뭐겠어요? 제너레이터라고 하거든요. 비상발전기로 바꿔줘서 무정전 공급을 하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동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런데 에이엘티에스는 이중전원을 확보한다 됐어요. 이 말이 뭐다? 이중전원이라고 하는 것은 진짜 충전기 두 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중전원입니다. 그래서 주전원, 둘 다 메인 전원이라 할 수 있어요. 메인 전원이 어떻게 돼요? 어, 정전이 나게 되면 다른 주전원으로, 예비전원이라고 하겠죠. 뭐 어쨌든 전원이에요. 예비전원으로 자동으로 전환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 에이티에스 같은 경우는 메인, 그러니까 한전에서 전력을 공급받다가 한전이 끊겼어요. 문제가 생겨서. 그러면은 그냥 예비 발전기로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원이면은 병원 안에 있는 뭐 예비 발전기로 돌리는 거예요. 그런데 얘는 한전에서 들어오는 선이 두 개예요. 둘 다 주전, 그래서 이중전원이라는 말을 쓰는 거죠. 그래서 하나가 이중전원인 중에 하나가 나가면은 다른 전원으로 어, 돌려준다. 그거를 뭐라 한다? 자동 부하 전환 개폐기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뭐 어렵지 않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부하 개폐기 엘비에스입니다. 뭐라고요? 부하 개폐기. 음, 그래서 load breaker switch의 약자가 되게 되는 거고, 이 친구는 단답으로 많이 나오는데, 자, 우리가 자, 퓨즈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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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즈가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퓨즈가 있다고 봅시다. 그런데 퓨즈가 이게 세 개가 동시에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삼상인 상황인데 하나가 고장이 나면은 한 상만 결상이 되게 돼요. 요러면 정말 큰일 나는 겁니다. 그냥 아싸리 고장 날 거면 이 싹 다 고장 나야 되는데 한 상만 고장 나게 되면은 문제가 발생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뭘 달아줘요? 결상 계전기를 달아주는 겁니다. 결상 계전기를 달아주면은 얘가 어? 한 상이 결상됐어. 야, 이상해. 계전기가 어, 차단기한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차단이 되는 이러한 결상 계전기를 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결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러한 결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같이 쓰는 것이 바로 엘비에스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하개폐기는 어, 이렇게 퓨즈랑 직렬로 해서 씁니다. 직렬로 해서.
자, 그러면은 뭐 얘는 요렇게 해가지고 이게 연동 버튼이거든요. 연동. 그러니까 연동이라는 게 같이 열렸다, 같이 닫혔다는 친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를 설치하게 되면은 얘가 결상이 되게 되면은 그냥 같이 닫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다 고장이 한꺼번에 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준다는 거죠. 뭐가? 엘비에스가. 그래서 좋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또 얘의 단점이 있습니다. 얘는 엘비에스는 고장전류를 차단을 못해요. 개폐기니까. 근데 얘가 뭐예요? 퓨즈가. 고장전류를 차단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서로 상호 보완적인 친구라고 할 수가 있어요. 맞죠? 그래서 같이 쓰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요 내용만 여러분들이 아시면은 또 엘비에스 그 단답 적으시는데 별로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개폐기 한번 정리해 봤는데 어, 제가 살짝 급하게 준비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어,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